집안 청소를 할 때에는 아주 작고 사소한 부분까지 신경을 써야 한다. 물론 화초가 있다면 화초 잎을 닦아줘야 한다. 몇 가지 간단한 방법으로 화초 잎을 언제나 반짝이게 유지할 수 있다. 실내 화초의 색깔을 아름답게 유지하는 화초 잎 닦는 법을 소개한다. 실내 화초 잎을 닦는 게 중요할까? 화초 잎을 깨끗하고 건강하게 유지해야만 화초가 숨을 쉴 수 있다. 먼지와 환경오염 물질이 잎에 쌓이면 햇빛을 막아서 광 합성을 방해한다. 햇빛을 적게 받으면 엽록소가 적게 생성되어 화초가 제대로 살 수 없다. 상황이 그 정도까지 진행되면 화초 잎이 노란색으로 변하고 성장을 멈춰 결국 죽게 된다. 그러니 실내 화초도 한 달에 최소 이 번 정도는 잎을 닦아주는 관리가 필요하다. 화초 잎을 닦는 방법 이. 물이 가장 중요한 재료. 물이 청소에 가장 중요한 재료가 된다는 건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짐작했을 것이다. 따뜻한 물로 화초 잎을 부드럽게 닦거나 약한 물로 씻어도 좋다. 화초 잎이 강한 물줄기 대신 부드러운 물 방울을 맞으며 물도 흡수하고 손상도 덜 가기 때문이다. 분무기로 물을 뿌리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화초가 너무 더러우면 물에 소량의 샤워젤을 섞어도 좋다. 대신 깨끗한 물로 헹궈주어야 한다. 잎 위의 먼지나 오염물질을 제대로 제거하려면 비눗물도 유용하다. 이. 자연 광택제. 구불거리는 잎이나 털이 난 화초가 아니라면 자연 광택제 사용도 효과적이다. 스펀지와 비눗물로 화초의 잎을 부드럽게 닦아서 화초 본연의 빛을 찾아주자. 비눗물 대신 올리브 오일을 사용해도 좋다. 삼. 우유나 맥주. 신기하게도 우유를 써서 건강한 화초를 가꿀 수 있다. 우선 우유를 적신 천으로 화초 잎을 닦는다. 바로 빛이 나는 잎을 발견할 수 있다. 우유 대신 맥주를 써도 좋다. 사. 바나나 껍질. 바나나 껍질 안쪽으로 화초 잎을 닦아주면 먼지나 오염물질이 제거되며 광택 효과도 누릴 수 있다. 우유와 마찬가지로 금방 결과를 확인할 수 있다. 녹, 색이 더 짙어지고 광택이 난다. 오. 칫솔. 털이 있는 화초의 이파리는 무엇으로 청소할까? 답은 칫솔이다. 화초의 이파리를 손바닥에 올려놓고 칫솔로 부드럽게 먼지를 턴 다음 물로 헹군다. 다른 추천 방법들. 화초 잎을 씻어주는 것 외에도 불필요한 부분을 꺾거나 가지치기를 하자. 노랗고 마른 잎은 반드시 떼줘야 나머지 잎들로 영양분이 듬뿍 갈 수 있다. 각 화초의 특성을 잘 알아야 관리 방법을 선택할 수 있다. 선인장이나 다육식물 등 특정 식물 잎은 물이 닿으면 안 된다. 잎을 닦는 일은 간단한 일 같지만 식물의 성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꼭 기억하자.